여러분, 오늘은 그냥 수다를 떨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거든요. <laughs> 먼저 저의 가장 큰 숙제였던 이 시스템으로도 충분히 잘 살았는데 지금 여기를 오니까 여기는 에어컨이 지금 일곱 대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래서 막, 어? 한숨을 막, 어? 들이쉬고 <laughs> 다행으로 어, 숙제 하나를 끝내고 이제 뭐를 했냐면 오늘의 메인입니다.
내시고.
<laughs> 저희 집에 끝방이 하나가 사이즈가 진짜 애매하거든요. 근데 막 크지도 않고 애매모호한 사이즈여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딱 하나를 하기에는 크고, 또 주제를 막 예를 들어 운동방 이러면 운동 저 워킹머신 하나 두기에는 방이 크고, 또 드레스룸만 하기에는 그 방을 다 채울 옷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 사이즈가 애매해서 아, 공간을 좀 분리해서 쓰면은 잘 쓰겠다 이래가지고 공간 분리를 오늘까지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만약에, 어, 공간 분리를 해야 된다. 왜냐면 방 사이즈가 되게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이게 방이면 한 워킹머신 들어가고 이만큼이 지금 이만큼이 지금 노는 공간이었단 말이에요. 애매하게. 그래서 아예 공간 분리를 확실하게 해주면 이 남은 이렇게 이런 정도로 공간 분리를 딱 해주면 이 남은 공간을 좀 더 다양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아, 어떻게 하면, 음, 안 좁으면서 또, 어, 너무 답답하지 않으면서 잘 공간 분리를 할 수 있을까 네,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보게 됐죠. 먼저 공간 분리할 때 이제 이런 방 사이즈를 정했잖아요. 그러면 이 공간 분리할 이, 이 파티션이라 그러나? 그거를 먼저 높이를 정해야 됩니다. 왜냐면 천장까지 막을 건지 아니면 중간까지만 막아도 되는지.
무슨 차이가 있냐면 천장까지 막으면은 좋은 게 뭐냐면 완벽한 분리가 되죠. 분리가 확실합니다. 근데 중간 높이까지 하면 이제 개방감이 조금 더 있는 거죠. 분리는 되면서 개방감이 조금 있죠. 왜냐면 천, 천장까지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방이 요 반만큼으로 줄어드는 거니까 시야 이렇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이제 단점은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이제 확실한 분리가 있고 단점은 답답해 보이고. 근데 중간 높이까지 하면 장점은 반대로 어, 덜 좁아 보이는 거죠. 이렇게 시야가 위에가 뚫려 있으니까 이제 개방감은 줄 수 있는데 이제 분리 능력? 분리 기능이 좀 떨어지죠. 음, 분리 기능 떨어지. 이렇게 이게 단점이죠. 근데 천장까지 만약에 하는 경우에는 뭐를 쓸 수가 있냐면 제가 생각했던 경우는 이거였어요. 천장까지 했을 때 쓸 수 있는, 어, 파티션은 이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 커튼을 달 수도 있죠. 가리개 천이나 패브릭을 이제 천장에 달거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냐면은 요즘에 가벽들이 또 잘 나오잖아요. 가벽이 있거나 아니면 또 천장까지 할 수 있는 게 이제 책꽂이나 가구를 둘 수가 있는 거죠. 책꽂이, 뭐 옷장, 예를 들면 뭐 책꽂이, 옷장 이런 가구를 또 둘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또 중간 높이까지 한다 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똑같이 가구를 놓는데 이제 이런 거는 수납장을 놓는 거죠. 예를 들자면 중간까지 오는 허리 높이까지 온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무, 뭐 정말 낮게 하는 경우에는 뭐 그냥 무릎 허벅지 높이까지 온다든지 뭐 그런 수납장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clears throat> 중간 높이까지 만약에 또, 어, 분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화분을 둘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요새는 조화도 되게 잘 나와가지고 막 대나무 조화 막 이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파티션 가리개라 그러나? 약간 병풍 같이 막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세 가지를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였을 경우에는. 그러면 만약 이제 장단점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패브릭은 천장에 만약에 레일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뭐 커튼봉을 설치하거나 해서 패브릭을 달면 가릴 때는 확실히 갈고, 가리고, 그 다음에 접을 때는 이렇게 제껴서 개방감을 또, 그러니까 분리했다 안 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좋은 점이 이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가벽은 이거 요새 엄청 잘 나와가지고 막 세로 줄무늬로도 있고, 뭐 아니면 창살 무늬로도 있고, 뭐 아니면 헤링본 무늬로도 있고, 뭐, 뭐 아니면 체크 무늬로도 있고, 정말, 어, 종류가 너무너무 다양한데, 이제 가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좋은 점은 원래 있었던 것처럼, 이거는 마치 일부인 것처럼, 인 것처럼 자연스럽죠. 그리고 이렇게 체크무늬로 나오는 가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행잉 플랜트나 뭐 이런 거 걸어둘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또 특히 만약에 화이트 벽지다 그럼 화이트 가벽으로 해놓으면 마치 원래 저게 저기 있었던 것처럼 날 때부터 그런 자연스러움을 추구할 수가 있죠. 근데 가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만약에 책꽂이나 옷장을 둔다 하면은 확실하게 분리를 할 수가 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방이 하나인데 어, 아이들이 어려서 각각 방을 주기에는 너무 크고, 이제 아이들이 한 방에서 쓰는데 나름의 사생활을 보호해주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책꽂이나 옷장 등을 이제 가운데 이렇게 놔서 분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가구를 천장 높이까지 둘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고정이 필수입니다. 왜냐면 책꽂이나 이런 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이게 넘, 그 넘어지는 거 정말 순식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구를 했을 때는 고정, 벽이나 천장에 고정하는 건 필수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이제 분리용으로 요 가구를 쓸 때는 더더욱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가구는 요런 점만 조심하면은 분리가 확실하게 돼서 정말 효과가 좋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천장까지 막는다 하면 요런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중간 높이까지 한다. 왜냐면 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어, 좁아 보이는 게, 어, 좀, 어, 신경이 쓰인다. 조금 개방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에 이제 중간 높이까지 이제 파티션을 두면 되는데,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납장 같은 가구를 두면 얘는 이제 기능이 있으니까 실용적이죠. 그냥 잡동사니 같은 것들을 그냥 다 넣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공간 분리까지 해주니까 이게 아주 기특하죠. 그 다음에 화분을 놓는다. 그러면, 어, 훨씬 아늑해 보이겠죠? 왜냐면 푸르름이 주는 이런, 어, 뭐라 그럴까? 이완? 이제 평안함? 요런 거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화분은, 음, 뭐 장식 기능도 있고 어쨌든 보기가 좋죠. 뭐를 수납한다기보다는 화분을 놔서, 어, 적당히 가릴 거 가리고, 그다음에 뭐 예쁘기도 예쁘고, 그리고 파티션을 두는 경우에는 얘는 휴대성이 용이한 거죠. 왜냐면 가릴 때 파티션을 쫙 펴가지고 잠깐 가렸다가 분리를 잠깐 했다가 만약에 필요가 없다 그럼 쫙 접어가지고 또 어디 세워놓으면은 이제 이런 거는 휴대성이 좋고 굳이 한 군데에 고정 안 하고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쓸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휴대성이 아주 용이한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천장까지, 어, 공간을 분리하거나 중간까지 하거나 이제 경우의 수는 각각 세 가지입니다. 그럼 이 중에 이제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의 경우에는 공간 분리할 방을 정했을 때 저는 이 방의 핵심이 뭐냐면 제가 이 방 뒤에 여기 커튼을 달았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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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튼이 있습니다. 이 커튼이 아주 예쁘거든요. 그냥 제 눈에. <laughs> 그래가지고 요게 가려지는 게 아주 아까워서 저는 이제 중간 높이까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요 중간 높이까지 해보자. 그냥 커튼이 가려지는 게 좀 아까워가지고 또 저는 이렇게 해 드는 거 좋아해서 좀 어두워질까봐 오히려 그냥 위에를 틀 수 있게 중간 높이까지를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중에 아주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특히 화분은 또 제가 식물 좋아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파티션을 해두면은 여기저기서 쓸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온갖 생각을 했는데 결정적으로 저희 집에, 어, 장식품이 좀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 전등, 전등이라 그러나? 조명, 조명 장식이나 아니면 책이나 아니면은 뭐, 어, 초나 이런 장식품들이 많아서 이런 것들을 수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워킹머신이 있기 때문에 이 워킹머신을 탈 때 입을 운동복을 수납할 수 있으면은 어, 진짜 편하겠는데 싶어가지고 가구를 선택을 했죠. 이렇게. 그래서 아, 분리할 방을 정하고 높이는 중간까지, 그 중에 이제 수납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가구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저의 최대 관심사가 저 끝방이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 오른쪽 방은 영화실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방음 공사도 하고 창문도 막고 그래가지고 이제 빔으로 쏴서 이제 영화를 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끝방, 이 방이었거든요. 이 방이 사이즈가 되게 커요. 근데 전 운동기구를 저 워킹머신 저 안에다 놓고 이제 배치를 했는데, 어, 요가 매트 깔고 이제 스트레칭이나 이런 거 하는 공간이 이제 여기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고, 그래서 공간 분리를 요 국민 책꽂이, 요 kallax로 해봐. 지금 약간 저녁 시간이라 집이 좀 어두운데 불을 켜보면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요가 매트 깔고 스트레칭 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서 아, 공간 분리를 해봤는데, 그래서 저는, 어, 봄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이제 냄비, 그 다음에 집 꾸미기, 요렇게 공간 분리 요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관심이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디에 관심을 두고 계신지, 어, 공유해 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날이 따뜻해져서 저는 오늘 옷장 정리도 했거든요. 겨울 옷이랑 여름 옷이랑 이거 위치 바꾸는 거. 그래서, 어, 점점 더 날씨 따뜻해지는데 여러분들도, 어, 즐겁게 또 행복한, 어, 계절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거 로치거든요? 근데 로치가 뚜껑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주 오랫동안 이 뚜껑을 찾아 헤맸단 말이에요.
뚜껑이 왜 필요해요?
필요했냐면 여기다 계란 후라이 해먹을 때 예열한 다음에 계란 두 개 톡 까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불 끄고 뚜껑 덮으면 정말 그 반숙이 제대로 되거든요. 르크루제에서 이십 센티미터 유리 뚜껑이 나왔는데 이게 로치에 찰떡 맞습니다. 이게 아주 찰떡 딱 맞아요. <laughs> 아, 이런 거 완전 너무 마음에 찰떡 줍니다. 딱 맞는 거. 요거 이십 센티미터 따로 팔더라고요. 요거 사가지고 여기를 뚜껑 안에다 안 넣고 쓰고 있어요.